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중구 신흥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한개동 20층 127세대로 구성된 현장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현장 같은 경우는 이미 예전에 그 분양이 끝난 현장인데 지금 뭐 대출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로 해약돼서 나오는 집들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총 3, 4집 정도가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분양 시기가 빨랐던 만큼 현재 분양하고 있는 집보다 다른 현장들보다 현저하게 저렴한 금액으로 사실 수 있는 분양받을 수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도 딱 한 세대에 있는 자, 10층에 테라스 있는 현장을 자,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신 부분은 이제 현관을 보고 계시고요. 뭐 키높이 신발장, 그리고 바닥에 고급 폴리싱 타일까지 굉장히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한번 보여드리고 자, 다른 공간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참고로 불이 안 들어와요. 불을 좀 내려놨거든요. 그래서 좀 어두운 거는 좀 감안하셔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테라스가 있다고 했죠. 테라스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현관 중문 열고 들어오면 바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이거 열고 한번 나가보실게요. 자, 우리 집이 전용으로 쓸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자, 테라스의 모습이 이렇게 있고요. 상당히 커요. 그래서 뭐 화분 같은 거 놓고 쓰시기에도 좋고요. 근데 또 테라스가 여기 특징이 뭐냐면 보통 테라스는 지붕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붕이 있습니다. 지붕이 있는 테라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비가 오고 눈이 오고 그럴 때 굉장히 운치 있는 그런 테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테라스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앞쪽으로 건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앞에는 좀 막힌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가 막히는 거 상관없이 나는 그런 거 상관없다, view 같은 거 상관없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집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다시 들어왔고요. 이제 복도를 지나쳐서 가시면 자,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 보여드릴게요. 자, 사실은 이 집이 등도 굉장히 이쁘고 굉장히 포근하고 따스한 느낌이 나는 그런 집인데 지금 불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떨어져요. 그래서 그런 게 좀 떨어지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이제 구조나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 끝까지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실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그리고 자, 이쪽이 지금 바라보는 공간이 아트홀 공간인데 아트홀 공간이 굉장히 이 집 평수에 딱 맞는, 딱 모자라지도 않고 크지도 않은 그 정도 사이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것도 굉장히 깔끔한 듯 하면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소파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소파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이런 것도 뭐 아주 최고급 소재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렇지만 저는 뭐 솔직한 사람이니까 뭐 그렇지만 이 집 가격이 이거를 충분히 상쇄시켜주고도 남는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싸니까. 요즘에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것들 3억 미만이 어디 있습니까, 솔직히. 다 다른 지역에 요 정도 사이즈 되는 집들 보면은 지금 다 3억 2천, 3천, 4천, 5천 다 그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고요. 뭐 우물형 천장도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거실 통창 쪽에서 주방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주방이 굉장히 사이즈가 넉넉해요. 한번 가보실게요. 자, 일단 냉장고 충분한 공간 확보해 놓은 모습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디귿자가 약간 대답 맞나? 네, 디귿자 주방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상부는 화이트 톤에 하이 글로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짝반짝하죠. 이런 것들이 이제 잘 까지지 않고 때도 잘 안 타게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은 이렇게 진한 블루 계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염되기 쉬운 부분들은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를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주방을 이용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싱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자, 우리 어머님들이 선호하시는 거죠. 인덕션보다는 고화력 3구 쿡탑을 많이 선호들 하시고 있죠. 그리고 그 위쪽으로 고급 후드 시스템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 보시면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뭐 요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4분, 5분까지는 무난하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을 좀 보셨고요. 주방 여기 식탁도 굉장히 이쁜데 지금 불이 안 들어와서 참 속상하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을 보셨고요. 그리고 안 보셨던 방들을 좀 차례대로 보실게요. 자, 아까 우리가 들어왔던 현관과 그리고 아까 전에 제일 먼저 봤던 테라스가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제일 작은 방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방은 고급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정도 사이즈. 자, 이 집이 사실 전용 면적이 작은 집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방 정도 사이즈만 돼도 침대 놓고 책상 놓고 그리고 뭐 필요한 것들 좀 갖다 놓고 쓰실 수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답답한 그 정도의 사이즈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첫 번째 방 보셨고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처음 보셨던 방이랑 뭐 사이즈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동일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뭐 기능도 다 비슷한 기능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요거 하나 짚어드릴게요. 제가 요 동그란 거, 빨간 거 옆에 동그란 거 보이죠? 이게 뭐냐면 공기 순환 시스템이 각 집에 전체적으로 다 퍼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쁜 공기를 필터로 걸러서 깨끗한 공기를 공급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온 집안에 되어 있다. 굉장히 좋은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 사이 건너편에 자, 요런 문이 있죠. 예, 여기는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아, 여기 더 어둡네. 자, 팬트리 공간이에요. 팬트리 룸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바닥 보시면 보여요. 자, 요 정도 진짜 조금, 조금 오버해서 작은 집 사이즈 가면 제일 작은 방 있죠. 쪽방 같은 거. 그 정도 사이즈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뭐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고 팬트리 선반 같은 거 설치하셔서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두 번째 보셨던 방 앞쪽으로 자, 메인 욕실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러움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답게 널찍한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거울 겸용 쓸 수 있는 자, 수납함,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굉장히 세련됐어요. 투명 유리로 이렇게 욕실 선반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시공이 되어 있죠. 그리고 코너장도 이쪽으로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 파티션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이 과하지 않게끔 적당히 이렇게 무늬가 있고요. 요 정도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욕실의 모습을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 샤워하는 공간에 한쪽 면 포인트된 타일도 굉장히 이쁩니다. 예, 실제로 와서 보시면 더 이뻐요. 자, 이런 모습이고요. 아까 처음에 보셨던 거실과 주방 그 가운데 쪽으로 안방이 있습니다. 자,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잠깐. 아까 제가 그 공기청정 시스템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게 이겁니다. 이게 스위치라서 요걸로 조종하시면 거실부터 각 방까지 다 공기 순환이 됩니다. 깨끗하게. 자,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사이즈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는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좀 다른 방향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안방의 구조가 사실 이런 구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구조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사용을 되게 잘 하셔야 돼요. 사실 이쪽에 공간에다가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드레스룸처럼 팬트리 드레스룸을 설치하셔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창 쪽으로 해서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 바닥 같은 경우 굉장히 약간 유니크한 그런 어떤 타일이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다용도실로는 이렇게 보일러실도 있습니다. 보일러실 문도 굉장히 잘 만들어 놨어요. 예. 보일러실 문이 있고요. 보일러실 문 열고 들어가면 자, 1등급 나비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일러실의 짜투리 공간은 자, 요 정도 확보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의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 자, 수전 시설들, 콘센트 시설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바로 냉장고 놓고, 냉장고에 <laughs> 세탁기 놓고, 예, 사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안방의 모습을 바라보고 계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기 너무 어둡다. 왜 불을 꺼놓은 거야? 자, 안방 욕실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너무 어둡죠? 자, 이런 모습인데 그냥 여타 안방 욕실이에요. 사실 별다른 건 없네요. 그냥 장이 있고요. 그리고 거울 있고, 자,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번에부터는 후레쉬를 하나 갖고 다녀야겠네요. 이렇게 왜 전원을 내려놓은 거야. 자, 이렇게 안방의 모습 보셨고요. 이제 나가 보실게요. 자, 전반적으로 다 둘러보셨는데 주방과 거실을 좀 보시면서 마지막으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집이 굉장히 이 현장 인기가 많았습니다. 많았고 지붕이 있는 테라스가 사실 흔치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일반 테라스에다가 지붕을 설치하면 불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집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요. 금액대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예. 왜냐하면 분양 시기도 빨랐고 그렇기 때문에 그 시절 그 분양가로 이거를 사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